예배 가운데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잃은 양 찾기를 준비를 하면서 설교를 뭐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저희 공동체에 누군가가 저에게 물어봤어요. 목사님 혹시 잃은 양 찾기 때 본문을 계속 출애굽기를 <laughs> 이어서 하실 건가요? 민수기를 이어서 하실 건가요? 그래서 왜 그래 물어봤더니 그래도 전도축제인데 전도축제 맞는 본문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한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본문을 고민을 했어요. 어떤 본문을 할까? 오랜만에 오는 지체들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 가운데 계속 예배를 참여하는 우리 지체들도 있을 것인데 이들 가운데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 본문도 좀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창세기를 본문으로 좀 하려고 했었고요. 그래서 창세기 본문을 묵상하는 가운데 또 다른 게 없을까 해서 계속 또 다른 성경 본문을 찾아보고 여러 군데 성경을 찾아보다가 요한복음을 이게 묵상하면서 이 본문으로 함께 나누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 본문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누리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본문을 이제 묵상을 하는데 묵상하면서 좀 많은 마음들이 들었어요. 그 가장 큰 마음은 사랑함과 시작함이라는 거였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로마의 군인들에게 잡히시던 날 밤, 가룟 유다에서 배신당하시고 군병들에서 잡히시던 그날 밤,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떠납니다. 다 도망칩니다. 심지어 베드로마저 그러한 주님을 배반하죠. 바로 얼마 전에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다른 제자들이 다 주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나는 죽을지언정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세 번 그걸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주님이 잡히시는 걸 보고 베드로가 그 먼 발치에서 따라갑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말합니다. 너 저 예수랑 같이 있던 사람 아니야? 처음엔 베드로가 부인합니다. 아니야, 난 예수를 몰라. 또 묻습니다. 그래서 도망쳤는데 계속 그 근처에 서성거리니까 누가 또 물어봅니다. 너 예수랑 같이 있었잖아. 아니야, 맹세컨대 나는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도망을 가죠. 근데 도망간 그 자리에서 또 누군가 알아봅니다. 너 갈릴리 사람이지? 너 갈릴리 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지? 그래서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맹세할 거야. 만약 이 맹세가 거짓이면 나는 저주받을 사람이야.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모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세 번 주님을 부인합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떠날지라도 그러지 않겠습니다. 믿음의 결단하고 주님만이 내 삶의 모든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랬던 베드로가 그 결단이 무색하게, 너무나도 무색하게 주님을 배반하고 떠났던 거죠. 바로 그런 베드로를 회복시키시는 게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주님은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그 질문에 대해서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그 질문을 받았을 때, 아, 주님 사랑하죠. 계속 사랑해 왔어요. 근데 그땐 좀 너무 제가 황망해서 뭐 여유가 없어서 너무 무서워서 여러 변명을 섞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담담하게 이야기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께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신 걸 아십니다. 그렇게 베드로의 사랑 고백이 이뤄지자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그에게 사명을 하나씩 하나씩 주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주님께서는 사랑 고백하는 그 베드로에게 책망하지 않으세요. 베드로, 너 나 부인하기 전에도 이렇게 사랑 고백해놓고 배신했잖아. 안 할 자신 있어? 이번에 그걸 뭘로 믿지? 얘기하지 않으세요. 그저 네가 나를 사랑하면 됐다. 이제 내가 사명을 다시 부어줄게. 다시 나와 하자 라고 말씀하실 뿐입니다. 어떠한 것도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경고나 명령도 없으셨어요. 그저 여전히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실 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베드로가 우리와 같지 않습니까? 마치 우리의 삶이 베드로의 삶이지 않을까요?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또 우리의 인생 중에서 보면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때가 있어요. 주님만이 내 삶의 전부라 이야기할 때가 있었습니다. 요즘엔 제가 했던 찬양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모를 수 있는 예전 오래된 찬양 중에 주님 한 분만으로 나를 만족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제가 찬양을 잘 못하기 때문에 부르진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부른다고 해서 제가 부르는 그 찬양 여러분이 알 수가 없거든요. 네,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를 만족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한다고 고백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주님을 고백한다고, 주님이 왕이시라고, 나의 모든 것이라고, 내가 주의 길을 걷겠다고, 주의 제자와 같이 살겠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예배자의 삶을 결단하고 고백했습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오직 홀로 영광 받으소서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자리에서 벗어나면, 우리의 삶의 그 치열한 현장으로 가게 되면 우리의 고백과는 좀 동떨어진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을 부인하는 삶이 무엇일까요? 누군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주님을 부인한 적이 없어요. 누군가 와서 너 교회 다니지 했을 때 나 교회 안 다녀, 나 예수 몰라 라고 얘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부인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실제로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삶으로 부인하는 사람들은 있어요. 주님을 부인하는 삶이란 단지 말로써 주님을 부정하는 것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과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건 역시 행함으로 주님을 부정하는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입술로 고백한 그 고백에 걸맞는 삶을 살아내고 계십니까? 스스로에게 잠시 물어보십시오. 아니, 먼 미래를 보지 마시고 지난 한 주간을 나에게 돌아보십시오. 나는 어느 곳에나 주님의 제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았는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못 지키는 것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것들마저 외면할 때가 더 많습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시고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는가? 그런데 이런 우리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을 부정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한낱 모든 시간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는, 어쩌면 하나님을 부정하는 베드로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우리를 주님은 어떻게 보실까요? 주님 사랑합니다. 예배할 것입니다. 찬양합니다. 라고 주님을 고백하는 그 결단을 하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고 주님을 부정하는 삶을 사는 우리들 향한 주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분노? 배신감? 경멸과 환멸? 실망? 이런 부정적인 것들일까요? 주님이 여러분을 보는 그 시각, 여러분을 향한 그 마음이 이런 부정적인 것들일까요?
아닙니다. 정말 놀랍게도 아닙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는 언행이 불일치하는 삶을 살고 있지만 그런 우리를 바라보는 주님의 마음과 시선은 부정적이지 않아요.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주님은 베드로, 주님을 배신한 제자들을 직접 찾아가십니다. 오늘 본문에 이 다베라 호수를 가게 되는데 이곳은 갈릴리 호수예요. 그 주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을 찾으러 왔던 무덤을 갔던 그 여인들이 천사를 만납니다. 그 천사들은 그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전달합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고 너희들과 먼저 갈릴리 호수로 갈 것이니 그곳으로 가라 라고 말을 합니다. 제자들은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곳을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직접 주님은 주님을 배신한 제자들을 찾아 그들을 품고자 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에게 오히려 세 번의 사랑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에게 새로운 사랑을 부어서 그를 충만하게 만드십니다. 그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신 예수님이 우리라고 해서 다르게 표현하실까요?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놀라운 것은, 주님의 사랑이 영원한 것은, 이것이 절대적인 이유는 이것이 완벽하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선물인 이유도 그래서예요. 주님은 우리들이 주님을 고백하고 삶에서 그렇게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율배반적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언행일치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복음의 증거입니다. 심지어 그걸 알고 계세요. 주님은 우리의 실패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아무리 열심히 고백하고 눈물을 흘리고 결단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실상 삶에 나가면 그렇게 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 우리의 평생에서 그것이 계속 유지되지 않고 한 번쯤, 아니 여러 번 쓰러지고 넘어져서 주님을 모르는 자들과 같은 삶을 살 것이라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지금도 알고 계세요. 심지어 우리가 주님을 부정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바로 그 장소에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제자로서는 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바로 그 장소, 그 행동, 그 결단, 그 모든 것에 주님은 함께 하세요. 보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의 아들아, 나의 딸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이 질문에 대답하면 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아니 이전에 무엇을 했고, 하나님의 관계가 어떤 상황이고 어떤 단계에 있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세상에서 나를 어떻게 보고 있고 내가 어느 단계에 머물러 있으며 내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의 나이나 나의 직업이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모든 것도 어떤 것도 여기엔 중요하지 않아요. 단 하나 중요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느냐. 그거 하나가 중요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에게 너 앞으로 한 번 더 범죄하면, 나를 부정하면 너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앞으로 한 번도 더 실수하지 말아라, 완벽해져라, 절대적이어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어떠한 것도 강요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우리 앞으로의 실수에 대해서 미리 다짐받고 명령하지 않으십니다. 단 하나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기대하는 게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정말 기대한 게 없어서 너 어차피 실패할 거니까 너 기대 안 해. 그냥 너 나 사랑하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무엇보다 우리를 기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보시는 우리는 어제의 내가 아니고 오늘의 내가 아닙니다. 주님이 보시는 우리는 먼 미래, 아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만들어갈 영원한 나라 가운데 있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 안에서 완전해질 우리를 소망하며 기대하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던, 아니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사랑, 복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지금의 어떤 모습인지, 내일과 같은 가까운 미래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내가 얼마나 변할 수 있을 것인지 스스로를 판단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과거에 부족한 나를, 그리고 여전히 준비되어 있지 않는 나를, 그리고 가까운 미래는 크게 바뀔 것 같지 않은 나를 사랑하는 고백 하나로 품으시고 온전케 하실 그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오랜만에 예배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함께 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시작하길 원합니다. 다시 걷고자 한다면, 우리 공동체 함께하기를 원하신다고 그 걸음을 시작한다면 주님께서는 그 무엇보다 우리의 걸음을, 우리의 삶을 기뻐하시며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회복시키심에 있어서 그가 처음 주님을 만난 곳에서 회복시키셨습니다. 그가 평생 가장 익숙한 곳에서 그를 다시 부르시고 그에게 사랑을 고백을 말씀하셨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다시 사명을 부어주셨어요. 여러분, 혹시 이 가운데 하나님의 관계가 깨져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혹시 공동체 안에 상한 마음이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혹시 어떠한 이유에서든 간에 우리 공동체에서 속상함이 있고 마음이 상하고 관계가 깨져서 잠시 우리 공동체를 떠나 있던 지체들이 혹시 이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 혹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자리에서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회복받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가 잘못한 바로 그곳에서 용서시키신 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곳, 그에게 그의 삶에서 가장 익숙한 바로 그곳에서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주님을 사랑했던 곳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공동체, 상처받을지라도 서로를 사랑하며 감싸 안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이제 예배 가운데로 회복하셔서 같이 갑시다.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시다. 우리에게 맡겨진 양들이 있으면 그들을 먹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치고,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이 귀한 사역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평생을 한 걸음 한 걸음 믿음 안에서 걸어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